여보, 저기 저 차 좀 봐요.
휙! 하얀색 외제차가 우리가 기다리던 자리로 훅 들어왔습니다.
어허.
경적을 울리자 차에서 젊은 여성이 내렸습니다. 명품으로 치장한 그녀는 거만한 표정으로 우리를 쳐다보며 말했습니다.
아저씨, 왜 경적을 울리세요? 제가 먼저 왔는데요?
젊은 양반, 우리가 먼저 방향지시등 켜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런데 그녀의 다음 말이 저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아저씨, 이 차는 아무나 타는 게 아니에요. 여기는 저희 같은 외제차 주인들을 위한 자리예요. 저기 일반 주차장으로 가보세요.
뭐, 뭐라고?
연세도 많으신데 고급 주차구역에서 시비 거시지 말고 편하게 다른 데 가서 대세요. 여기는 제 차가 더 어울리잖아요.
옆에 있던 아내가 폭발했습니다.
아니, 이 아가씨가 말하는 게 그게 뭐야? 몇 살이나 됐다고?
여보, 진정해요.
저는 아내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빙그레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래요. 젊은 양반 말씀대로 우리가 다른 데 주차하지요.
여보, 왜 이렇게?
괜찮아요. 우리 다른 데 주차하고 들어가요.
그녀는 승리한 듯한 미소를 지으며 백화점으로 들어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삶의 지혜를 드리는 인생 복주머니 채널입니다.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영상 제작에는 큰 힘이 됩니다. 맞습니다. 이 나이를 먹고 저런 수모를 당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보여드린 마지막 반전은 그 젊은이를 울리고도 남았죠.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면 여러분도 분명 통쾌함을 느끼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김필종입니다. 저는 올해 일흔다섯 살입니다. 지금은 은퇴를 했지만 사십 년 넘게 한 직장에서 성실하게 근무하다 은퇴한 평범한 노인이죠. 아내와 함께 조용히 노후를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날의 그 사건만 아니었다면 말입니다. 며칠 전 아내와 함께 시내에 있는 백화점에 갔습니다. 손녀 아이 생일이라 선물을 사러 간 거였죠. 주차장이 꽉 차서 한참을 돌았는데 마침 누군가 차를 빼는 게 보였습니다. 방향지시등을 켜고 자리를 기다렸죠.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갑자기 어디선가 하얀색 외제차 한 대가 나타나더니 제가 기다리던 자리로 훅 들어오는 게 아니겠습니까? 너무 황당해서 경적을 울렸죠. 그러자 그 차에서 한 젊은 여성이 내렸습니다. 명품 가방을 든 것을 보아하니 부유층 같았죠. 저는 차 창문을 내리고 정중하게 말했습니다.
저기 젊은 양반, 이쪽이 먼저 기다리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돌아온 대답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아저씨, 이 차는 아무나 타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는 저희 같은 차 주인들을 위한 자리라고요. 저기 일반 주차장으로 가보세요.
순간 제 귀를 의심했습니다. 제 나이 일흔이 넘도록 이런 모욕은 처음이었습니다. 옆에 있던 아내는 얼굴이 새빨개져서 말도 못했죠. 젊은 여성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연세도 많으신데 이런 고급 주차구역에서 괜히 시비 걸지 말고 편하게 다른 데 대시죠. 여기엔 제 차가 더 어울리잖아요? 나이에 맞게 나이값은 하셔야죠.
그 순간 제 마음속에서 무언가가 울컥 치밀어 올랐습니다. 하지만 저는 참았습니다. 왜냐고요? 그 순간 제가 예상한 반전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 반전은 이 여성의 오만방자한 태도를 완전히 뒤집어 놓게 됩니다. 그녀는 제 침묵이 자신의 승리라고 생각했는지 더욱 당당한 발걸음으로 백화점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몰랐죠. 제가 이 백화점에서 어떤 사람인지를. 그렇게 저는 주차장의 다른 자리를 찾아 주차를 했습니다. 아내는 계속 화가 나서 투덜거렸지만 저는 오히려 마음이 차분해졌습니다. 백화점으로 들어서는 발걸음이 가벼웠죠.
여보, 왜 이렇게 웃으세요?
아내가 제 표정을 이상하게 쳐다보며 물었습니다. 저는 그저 빙그레 웃으며 말했죠.
조금만 기다려봐요. 내 생각에는 재미있는 일이 벌어질 거예요.
우리는 백화점 브이아이피 전용 엘리베이터로 향했습니다. 경비원이 저를 알아보고 공손히 인사를 건넸죠. 이사님, 오늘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제가 바로 이 백화점의 이사입니다. 사십 년간 이 백화점에서 근무하다 은퇴했지만 여전히 이사회 멤버로 있죠. 매장 직원들은 모두 저를 알아보고 인사를 건넵니다. 브이아이피 라운지에 들어서자 예상했던 대로 아까 그 젊은 여성이 보였습니다. 브이아이피 회원권을 신청하러 왔나 봅니다. 직원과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이 무척이나 거만해 보였죠.
제가 이 정도 차를 타는 사람인데 브이아이피 회원 자격이 없다니 말이 되나요?
제가 들어서자 직원들이 일제히 고개를 숙여 인사를 했습니다. 이사님, 어서 오십시오. 그 순간 젊은 여성의 안색이 확 변했습니다. 저를 바라보는 눈빛이 달라졌죠. 하지만 저는 모른 척 직원에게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나요?
이 고객님께서 브이아이피 회원권을 신청하셨는데 기준이 맞지 않아서요. 저는 천천히 그 여성을 바라보았습니다. 아까 그 당당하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새하얗게 질린 얼굴이었죠.
아, 그렇군요. 혹시 방금 전 주차장에서.
제가 말을 꺼내자 그녀는 더욱 창백해졌습니다. 이제야 자신이 어떤 실수를 저질렀는지 깨달은 모양이었죠.
죄, 죄송합니다. 아까는 제가 너무 무례했네요.
하지만 사과가 중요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그냥 지나칠 수도 있었지만 제가 전하고 싶은 교훈이 따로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 교훈은 앞으로 이 젊은 여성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게 됩니다.
아가씨, 자리에 앉으시죠.
저는 브이아이피 라운지의 안락한 소파를 가리켰습니다. 그녀는 망설이다가 조심스럽게 앉았죠. 떨리는 손으로 명품 가방을 무릎 위에 올려놓는 모습이 마치 어린아이 같았습니다.
커피 한 잔 하시죠. 우리 백화점 브이아이피 라운지는 원두가 좋아서 커피 맛이 아주 유명하답니다.
직원이 곧바로 커피를 가져왔습니다. 저는 천천히 이야기를 시작했죠.
제가 이 백화점에서 처음 일을 시작했을 때는 주차 관리 요원이었습니다.
그녀의 눈이 커졌습니다.
매서운 한파가 몰아치는 날에도, 폭염이 내리쬐는 날에도 저는 그 자리를 지켰죠. 그때 배운 게 있습니다. 바로 주차장에서 그 사람의 진짜 품성이 보인다는 거죠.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숙인 채 커피잔만 만지작거리고 있었습니다.
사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이 백화점에서 일하면서 참 많은 것을 보았습니다. 돈이 있다고 잘난 척하는 사람들, 명품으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려는 사람들. 하지만 진정한 브이아이피는 그런 게 아니었죠.
저는 잠시 말을 멈추고 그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녀의 눈가에 살짝 떨리면서 눈물이 맺혔더군요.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의 첫 번째 기준은 다른 사람을 존중할 줄 아는 마음입니다. 아가씨는 오늘 그 첫 번째 관문에서 떨어지셨네요.
그녀의 어깨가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말을 이었죠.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아가씨의 모습을 보니 희망이 보입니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부끄러워할 줄 아는 것. 그게 바로 성장의 시작이니까요.
그때였습니다. 그녀의 입에서 예상치 못한 이야기가 흘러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고백은 제 마음을 완전히 뒤흔들어 놓았죠.
사실, 저는 이 차가 제 차가 아니에요.
그녀의 떨리는 목소리가 브이아이피 라운지에 울렸습니다. 저는 잠자코 그녀의 이야기를 들었죠.
제가 다니는 회사 이사님의 차예요. 비서로 일하면서 심부름을 할 때 타는 거죠. 그런데 주변에서 자꾸 대단하다고 하니까 저도 모르게 착각했나 봐요. 마치 제가 정말 성공한 것처럼 행동하게 됐어요.
눈물을 훔치며 그녀는 계속 이야기했습니다.
시골에서 올라와 혼자 서울 생활을 시작했어요. 처음엔 정말 힘들었죠. 편의점 알바로 시작해서 지금은 겨우 비서 자리에 올랐는데 주변의 시선이 저를 자꾸 흔들었나 봐요. 명품을 보여주면서 인정받고 싶었던 거죠.
저는 그녀의 이야기를 들으며 제 젊은 시절이 떠올랐습니다. 누구나 인정받고 싶어하는 마음, 더 나은 삶을 갈망하는 마음, 그것이 때론 우리를 잘못된 길로 이끌기도 하죠.
가방도 월급을 반년 동안 모아서 산 거예요. 밥도 제대로 못 먹으면서. 그러면서도 제 마음속으로 뭔가 걸리는 게 있었지만 여지껏 애써 무시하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이 돼보니 이렇게 허세 부리면서 산 게 부끄러워요. 특히 이사님 같은 분께 그런 신뢰를 했다니.
그녀의 고백을 들으며 제 마음 한켠이 아려왔습니다. 제가 젊은 날 겪어봤던 아픔과 고민이 고스란히 전해졌기 때문이죠.
아가씨, 고개 좀 들어보세요.
그녀가 조심스럽게 고개를 들었습니다.
진실된 마음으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 그게 얼마나 큰 용기인지 저는 압니다. 아가씨가 방금 보여준 그 용기가 허세 부리던 모습보다 훨씬 더 값진 거예요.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진정한 자신의 모습을 찾아가는 여정. 그 길에서 중요한 것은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닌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는 거예요.
저는 직원을 불러 무언가를 귓속말로 전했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 직원이 한 장의 카드를 가져왔죠. 그것을 본 순간 그녀의 눈이 다시 한번 크게 떠졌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그녀의 인생을 바꾸는 터닝포인트가 되었습니다.
브이아이피 회원카드인가요?
그녀가 놀란 눈으로 물었습니다. 저는 고개를 저었죠.
아니요. 이건 우리 백화점 입사 지원서입니다.
그녀의 눈이 다시 한번 커졌습니다.
아가씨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느꼈습니다. 현재는 은퇴했지만 사십 년을 근무한 저는 항상 백화점 생각뿐이랍니다. 진정성 있는 사람이 우리 백화점에 필요합니다. 허세가 아닌 진실된 마음으로 손님을 대할 수 있는 사람 말입니다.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지원서를 받아들었습니다.
하지만 저 같은 사람이.
아까 주차장에서의 일은 실수였죠. 하지만 그 실수를 인정하고 진심으로 반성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아가씨의 진짜 모습도 보았고요.
저는 잠시 말을 멈추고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제가 처음 이 백화점에서 일을 시작했을 때도 지금의 아가씨처럼 젊었습니다. 그때는 몰랐죠. 이렇게 될 줄은요. 인생은 그런 겁니다. 어떤 순간의 만남이 우리의 인생을 바꿔놓기도 하죠.
그녀의 눈에서 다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지금 당장 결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천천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정말 마음이 있다면 이번 주 금요일까지 지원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그때였습니다. 옆에서 조용히 듣고 있던 제 아내가 입을 열었죠.
우리 첫째 손녀랑 비슷한 또래 같네. 힘들었죠? 이제 괜찮아요.
아내의 따뜻한 말에 그녀는 참았던 감정이 터진 듯 엉엉 울기 시작했습니다.
죄송해요. 정말 죄송해요. 그동안 제가 얼마나 잘못 살았는지 이제야 깨달았어요.
그렇게 한참을 울던 그녀는 마침내 고개를 들고 결심한 듯 말했습니다.
이사님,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꼭 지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일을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 후 벌어진 일들은 우리 모두를 더욱 놀라게 했죠. 그날로부터 정확히 삼 일 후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이사님, 지원서가 도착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그녀의 지원서였죠. 하지만 거기에는 예상치 못한 것들이 함께 들어있었습니다. 이게 뭔가요? 제가 서류를 보며 물었습니다. 직원이 대답했죠. 지원자가 직접 작성한 반성문과 앞으로의 다짐이 담긴 편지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전 직장 이사님께 보낸 사직서 사본도 함께 넣었더군요. 저는 천천히 그 편지를 읽어내려갔습니다. 존경하는 이사님께, 저는 그날 이후 잠도 제대로 자지 못했습니다. 그동안 제가 얼마나 허영심에 사로잡혀 있었는지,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면서까지 허세를 부렸는지 깊이 반성했습니다. 편지는 계속 이어졌습니다. 더 이상 남의 차를 타고 허세 부리며 살고 싶지 않습니다. 제 분수에 맞게 정직하게 살고 싶습니다. 그래서 전 직장을 그만두기로 했습니다. 새로운 시작을 하고 싶습니다. 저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비교적 안정된 비서 자리를 과감히 버리고 새로운 도전을 선택한 그녀의 용기가 대단해 보였죠. 면접은 언제로 잡혔나요? 내일 오전 열 시로 예약되어 있습니다. 다음 날 그녀는 정확히 삼십 분 전에 도착했습니다. 이전에 화려한 명품은 없었지만 단정한 차림새가 오히려 더 빛이 났죠. 어제 밤늦게까지 우리 백화점의 역사와 비전을 공부했습니다. 제가 미처 몰랐던 많은 것들을 알게 됐어요. 면접에서 그녀가 보여준 진정성과 열정은 모든 면접관을 감동시켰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놀라운 것은 그녀가 준비해온 제안서였죠. 그녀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우리 백화점의 주차 시스템과 고객 서비스를 개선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준비해왔던 겁니다. 제가 겪은 부끄러운 경험을 교훈 삼아 다른 고객들이 더 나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하고 싶습니다. 그 순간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 젊은이가 우리 백화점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킬 수 있을 거라고요. 하지만 그때는 몰랐습니다. 그녀가 가져올 변화가 이렇게까지 클 줄은요. 면접 결과는 만장일치 합격이었습니다. 그녀는 고객 서비스팀의 신입 사원으로 첫 발을 내딛게 되었죠. 첫날부터 그녀의 열정은 남달랐습니다. 출근 시간보다 한 시간 일찍 나와 주차장을 둘러보고 고객들의 불편사항을 체크했죠. 이사님, 제가 발견한 게 있습니다. 어느 날 그녀가 제 사무실을 찾아왔습니다. 주차장에서 많은 고령 고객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계세요. 제가 몇 가지 아이디어를 정리해봤는데 그녀가 내민 보고서에는 놀라운 제안들이 가득했습니다. 노인 전용 주차구역 확대, 카트 도우미 서비스 신설 등등 쉽게 지나칠 수 있는 주차와 관련된 모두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아이디어였죠. 과거에 제가 저지른 실수를 교훈 삼아 모든 고객이 평등하게 대우받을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들고 싶습니다. 저는 비록 은퇴했지만 그녀의 제안을 즉시 이사회에 상정했고 대부분이 채택되었습니다. 그리고 변화는 즉시 나타났죠. 어머나, 요즘 이 백화점은 뭔가 다르네요. 주차하기가 이렇게 편해졌다니. 직원들의 서비스가 더 친절해진 것 같아요. 고객 만족도 조사에서 우리 백화점은 역대 최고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노년층 고객들의 만족도가 크게 상승했죠.
그녀는 입사 일 년 육 개월 만에 팀장으로 승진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겸손한 태도는 변함이 없었죠.
이 자리에 오르기까지 그날 주차장에서의 부끄러운 기억이 저를 계속 채찍질했습니다. 앞으로도 그때의 마음을 잊지 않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그리고 그 전화는 우리 모두를 깜짝 놀라게 했죠. 이사님, 엠비씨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직원의 연락에 저는 의아했습니다. 엠비씨요? 무슨 일로? 우리 백화점의 실버케어 주차 시스템이 큰 화제가 됐다고 합니다. 실버케어라는 키워드가 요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어서 저녁 뉴스 특집으로 다루고 싶다고 하네요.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그녀가 제안한 시스템이 이렇게 큰 반향을 일으킬 줄은 상상도 못했죠. 타 백화점들도 우리 시스템에 대해 문의가 왔습니다. 특히 실버 고객을 위한 카트 도우미 서비스가 큰 관심을 받고 있어요. 방송 촬영 날 그녀는 카메라 앞에서 담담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한노신사의 따뜻한 가르침에서 시작됐어요. 제가 오만방자했을 때 그분은 저를 질책하는 대신 새로운 기회를 주셨죠. 그리고 그 기회가 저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방송이 나간 후 우리 백화점은 전국적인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실버 세대들 사이에서 입소문이 퍼졌고 매출도 크게 상승했죠. 어머, 저기가 티비에 나온 그 백화점이래. 주차도 편하고 직원들도 친절하대. 우리도 한번 가볼까. 특히 주말에는 실버 고객들의 방문이 크게 늘었습니다. 카트 도우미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 일부러 찾아오시는 분들도 많았죠. 백화점 매출은 전년 대비 이십칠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실버 세대를 배려하는 착한 기업이라는 이미지도 덤으로 얻었죠. 하지만 그녀는 여전히 겸손했습니다. 매일 아침 일찍 출근해 주차장을 점검하고 고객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였죠. 이제 시작일 뿐이에요. 아직도 개선해야 할 점이 많습니다. 그러던 중 또 한 번의 특별한 만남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만남은 우리 모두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하게 됩니다. 이사님, 저, 제 어머니가 찾아오셨어요. 어느 날 그녀가 떨리는 목소리로 제 사무실을 찾았습니다. 어머니가 시골에서 올라오셨네요. 티비를 보시고 딸이 이렇게 달라질 수 있다는 게 믿기지 않으셨나 봐요. 저는 따뜻하게 미소 지었습니다. 어머님을 뵙고 싶군요. 브이아이피 라운지에서 만난 그녀의 어머니는 소박한 시골 아주머니셨습니다. 주름진 손으로 딸의 손을 꼭 잡고 계셨죠. 우리 딸이 많이 달라졌다면서요. 예전엔 허세 부리고 속물 같다고 마을 사람들이 수군거렸는데 어머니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이제는 마을 사람들이 제 딸 자랑하는 게 일이에요. 티비에도 나오고 어르신들 위해 좋은 일도 하고. 그때였습니다. 제 아내가 막내 손녀와 함께 들어왔죠.
할아버지, 티비에 나온 이모가 우리 백화점에서 일한다는 게 자랑스러워요. 학교 친구들이 다 부러워해요.
그 순간 우리 모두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어머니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이사님, 우리 딸 이렇게 바르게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닙니다. 스스로 변화하고자 하는 용기가 있었기에 가능했던 겁니다. 그날 저녁 우리는 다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마치 오랫동안 알고 지낸 한 가족처럼요. 그러면서 그날 우리가 손녀 선물 사러 백화점에 가지 않았다면 지금쯤 어떻게 됐을까 하는 조금은 싱거운 상상도 해보았습니다. 이제 그녀는 우리 백화점의 최연소 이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매일 아침 가장 먼저 출근해 주차장을 둘러봅니다. 맞습니다. 이제는 압니다. 진정한 성공이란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누군가에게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거라는 거요. 이렇게 한 젊은이의 변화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과 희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날 주차장에서 있었던 일이 어쩌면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축복이었던 것은 아닐까요? 여러분의 인생에도 이런 특별한 순간이 찾아올 것입니다. 그때 부디 그것을 놓치지 마세요. 이제 이 이야기를 마칩니다. 여러분은 이런 김씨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어떻게 들으셨나요? 요즘같이 말 한마디가 조심스러운 시기에 김필종 할아버지가 보여준 어른으로서의 모습은 우리에게도 작은 울림을 주기까지 합니다. 여러분이 만약 주인공 김씨 할아버지라면 그리고 오늘 이야기 속의 상황에 처했다면 어떻게 대처하셨을 것 같으신가요? 김씨 할아버지가 잘했다는 생각이 드시나요? 이와 관련해서 여러분의 자유로운 생각들을 댓글에 남겨주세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구독자 여러분 모두에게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